안녕하세요. 토이천국입니다. 오늘은 브레드이발소 스티커 미니북 신제품이에요. 에 대해서 리뷰 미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커 266개가 들어있다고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한번 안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먼저 열어보시면 차례가 나와져 있네요. 빅스티커 1부터 빅스티커 3까지. 자, 그러면 하나씩 붙여보도록 할 건데 먼저 빅스티커부터 붙여. 빅스티커. 브레드 이발소의 등장인물들이 다 나와 있는 빅스티커 이렇게 붙이고요. 그 다음에 밑에 브레드이발소 식구들 나온 액자 같은 스티커도 있고, 여긴 또 등장인물들 거의 나온 스티커도 있네요. 자, 그 다음 장으로 넘겨서 보시면 브레드에 대해서 나와 있네요. 브레드 한번 붙여볼게요. 먼저 브레드부터 이렇게 보시면 브레드, 그 다음 브레드 가위도 이렇게 있고요. 무슨 스프레이 무스 같고, 그 다음에 또 다른 브레드, 양복 입은 브레드, 놀라고 있는 브레드, 꽃을 든 브레드, 인사하고 있는 브레드, 또 이거는 딸기 무스 같아요. 이건 생크림 무스, 이거는 이발소 표시죠. 딸기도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작은 액자, 브레드 사진이 들어있는 액자 스티커도 이렇게 써서 브레드도 이렇게 꾸며봤고요.
그 다음
윌크, 브레드의 조수죠. 윌크 스티커 붙여볼게요. 자, 파이팅 넘치게 구호를 외치고 있는 것 같은 윌크, 생일 축하하고 있는 윌크, 그 다음에 잼도 있네요. 잼병. 그리고 작은 액자, 윌크 사진이 들어있는 작은 액자 스티커도 있고요. 이것도 잼통인 것 같고, 잼 캔, 그리고 이거는 가위, 그 다음에 이런 윌크도 있고요. 그리고 팝콘 먹고 있는 윌크, 초코파이에 초가 꽂혀 있는 것 같고, 다양한 이발용품들 같죠. 무스 같은. 그리고 넘버원 하고 있는 윌크, 그리고 청소 레이저 자를 들고 있는 윌크까지 이렇게 윌크도 꾸며봤고요. 그 다음에는 초코입니다. 캐셔 초코. 자, 캐셔 초코, 백설공주 분장을 한 초코도 있고요.
V 사진 찍을 때 포즈를 취하고 있는 초코도 있고, 캐리어, 작은 캐리어도 있고, 그 다음에 작은 사진이, 초코의 사진이 담긴 액자 스티커도 있고요. 이거는 파리채 같죠? 파리채. 자, 응원하고 있는 초코. 여행을 가는 초코 같아요. 캐리어 들고. 그 다음에 빈 모양, 작은 빈 모양 스티커도 있고요. 그리고 셀카 포즈를 취하고 있는 초코의 모습인 것 같고, 이거는 커피. 활짝 웃고 있는 초코. 그 다음에 머리를 빗고 있는 초코. 네, 이거는 뭘까요, 이게? 잘 모르겠고. 자, 이렇게 해서 초코도 꾸며봤고요. 소시지, 개죠. 자, 소시지, 머리가 좋은 강아지예요. 자, 소시지, 이거는 소시지 먹이, 뼈다귀, 그리고 소시지 마차인가요? 그리고 여기 뭐라고 써있냐면 barbershop, bread barbershop, 소시지와 사진을 찍어 SNS에 올리면 10% 할인, 소시지와 사진도 찍고 이발비도 할인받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작은 소시지가 사진이 들어있는 작은 액자도 있고요. 힙합 하고 있는 소시지, 소시지와 소시지의 먹이라고 해야 되나요? 밥, 소시지 밥, 그다음 소시지, 또 웃고 있는 소시지. 이렇게 해서 소시지 스티커도 꾸며봤고요. 다음 이번에는 빅 스티커 2예요. 브레드, 윌크, 소시지, 캐셔, 초코까지 있는 빅 스티커 하나. 그 다음에 브레드가 손님들 컵케이크들 머리를 꾸미고 있죠. 이런 빅 스티커 하나. 그리고 오리 이발사 브레드 비트, 브레드 타임지에 실린 브레드의 포스터 스티커, 책 스티커 앞표지 이렇게 들어있었고요.
치즈 스티커.
치즈 스티커, 치즈, 곰돌이, 분홍색 곰돌이 인형을 안고 있는 치즈, 그 다음에 치즈 조각 스티커도 있어요. 여기도 치즈 조각이 있네요. 그리고 치즈 사진이 담긴, 작은 사진이 담긴 액자도 있고요. 그리고 휴대폰을 들고 셀피를 찍고 있는 치즈, 운동을 하고 있는, 복식 호흡을 하고 있나요? 아무튼 그런 치즈, 만세를 부르고 있는 치즈도 있고요. 환한 치즈, 그다음에 아까 분홍색 곰돌이 인형 스티커도 있고, 이거는 게임기, 치즈가 게임을 좋아하나 봐요. 그다음에 환한 치즈, 그 다음에 레인저 피규어를 들고 있는 치즈, 울고 있는 치즈, 그 다음에 게임을 좋아하나 봐요. 게임기 컨트롤러 조작하고 있는 치즈, 이렇게 해서 치즈도 꾸며봤고요. 그 다음에 감자칩이 나와 있네요. 감자칩 악당 역할이죠. 자, 이렇게 작은 사진이 담긴 액자 들어있고요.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 감자칩, 먹고 있는 감자칩. 이게 음모를 꾸미고 음모를 장치 같죠? 폭발물 장치인가요? 손에 들고 있고, 이제 악당입니다. 감자칩은. 자, 대부분 스티커가 이렇게 비열한 웃음 이런 것들을 짓고 있어요. 음흉한 웃음 같은 거, 화난 얼굴, 악당이라는 것이 또 여기에도 잘 표현되어 있죠. 보세요. 음흉한 웃음을 짓고 있는 감자칩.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또 이렇게 밝게 웃는 그런 스티커도 하나 있네요. 아까 그 장치 이렇게 해서 감자칩도 꾸며봤고요. 버터, 아주 인기 스타죠. 버터. 버터 꽃을 들고 있는 버터, 손을 들고 있는 버터, 장미꽃 스티커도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하트를 만들고 있는 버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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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액자 속에 사진이 들어있는 버터의 액자가 있고요. 장미꽃을 들고 있는 버터, 완전 꽃미남, 조각 꽃미남이라고 하죠. 애니메이션 안에서 선글라스. 자, 다양한 버터의, 자, 장미꽃, 버터, 이렇게 버터의 스티커도 이렇게 붙여봤고요. 그 다음에 팝콘 감독이에요. 팝콘 감독의 다양한 모습들도 스티커로 이렇게 만날 수가 있습니다. 액자도 팝콘 감독의 모습이 들어있는 작은 액자, 소리치고 있는 팝콘 감독, 다음 팝콘 감독, 다양한, 이거는 뭐 잘 안 나왔다든지 마음에 안 들 때 소리치고 있는 그런 장면, 그런 스티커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호루라기, 확성기죠. 호루라기 들고 있는 팝콘, 소리 확성기에 대고 소리치고 있는 팝콘 감독, 소리치는 팝콘 감독, 그 다음에 축구공, 작은 축구공까지 이렇게 해서 팝콘 감독도 꾸며봤고요. 이번엔 케이크 공주예요. 케이크 공주. 자, 케이크 공주. 그 다음에 딸기도 있고요. 케이크 공주. 이렇게 다양한 케이크 공주의 모습이 스티커로 들어있습니다. 여기 케이크 공주의 작은 사진이 들은 액자 스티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딸기. 케이크 공주와 경호원들이죠. 케이크 공주, 케이크 공주. 저는 블루베리들 같고요. 기뻐하고 있는 케이크 공주. 이건 뭐라고 해야 되나? 화가 난 것 같아요. 화가 난 케이크 공주 모습. 그 다음에 케이크 공주의 어머니, 케이크 여왕이에요. 케이크 여왕. 케이크 여왕. 어머니 사진, 작은 액자. 그 다음에 케이크 여왕의 머리, 왕관. 자, 이렇게 케이크 여왕이 새겨진 돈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왕견인가요? 케이크 여왕의 다양한 모습들을 스티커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소시지와 만나는 장면도 있네요. 소시지와 그다음 케이크 여왕의 가방 핸드백. 자, 케이크 여왕의 마지막 스티커까지 이렇게 찐빵도사예요.
찐빵.
찐빵도사, 찐빵도사 스티커. 아, 이거 목탁을 두들고 있는 찐빵도사. 입에 찻잎의 향기를 맡고 있는 찐빵도사. 그다음 차 주전자, 찻잎 같고요. 돈이 굉장히 많아요. 돈 세고 있는 찐빵도사. 그 다음에 작은 사진이 담겨있는 찐빵도사의 작은 액자. 그 다음에 차 맛을 음미하고 있는 찐빵도사. 여기는 일주일 만에 홍차의 달인 되기. 아, 홍차군요. 홍차를 좋아하나 봐요. 찐빵도사가. 눈을 감고 있는 찐빵도사. 찻잔을 들고 있는 찐빵도사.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자, 찻잔까지 해서 찐빵도사도 꾸며봤고요. 자, 그 다음에 국민 MC 크로아상. 크로아상에 작은 액자 먼저 붙이고 진행하고 있는 크로아상 또 마찬가지고요. 자, 여기는 베이커리 TV의 MC를 맡고 있습니다. 진행을 잘하고 무언가 의심하고 있는 듯한 크로아상이고요. 기뻐하고 있는 크로아상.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크, 크로아상의 마이크 스티커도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조명.
조명 스티커, 그 다음에 크로와상, 누구를 소개하고 있는 크로와상의 모습. 마지막 스티커로 꾸며봤고요.
햄버거.
스티커예요. 보안관 햄버거인가 봐요. 자, 이렇게 총, 권총. 여기도 심각합니다. 그 다음에 햄버거의 모습이 담긴 작은 액자 스티커도 있고요. 여기 총을 들고 있는 햄버거, 총을 쏘고 바람을 불고 있는 햄버거, 총구에 대고 총을 겨누고 있는 햄버거, 심각하죠? 넘버원 표시를 하고 있는 햄버거 보안관. 그 다음에 총까지 햄버거도 꾸며봤고요. 자, 이번엔 최고의 아이돌 스타 마카롱 꾸며볼게요. 마카롱 스티커. 소개를 한번 하고 있는 것 같은, 노래를 하고 있는지 소개를 하고 있는지 아무튼 마카롱. 그 다음에 선글라스, 노래하고 있는 마카롱, 선글라스 벗고 포즈를 취하고 있는 마카롱, 마카롱이 사진에 담긴 작은 액자, 그 다음에 챙이 넓은 모자를 쓴 마카롱의 모습이고요. 이거는 거울, 마카롱의 거울, 토끼 귀 모양을 한 마카롱, 그 다음에 윙크하고 있는 마카롱, 그 다음에 음료수를 마시고 있는 마카롱까지 또 마카롱은 아이스크림이에요.
꾸며봤고요.
이 아이스크림 보면 어떤 브랜드가 연상이 되죠. 자, 이렇게 아이스크림, 귀여운 아이스크림의 스티커를 또 꾸미고 있어요. 아이스크림이 나온 작은 액자, 사진이 든 액자. 그 다음에 인사를 하고 있는 아이스크림이고요. 무엇인가 궁금해하고 있는 아이스크림. 그것도 그렇고, 귀여워요. 아이스크림. 자, 이렇게 아이스크림이 핫도그에 콜라, 솜사탕 이런 걸 들고 있네요. 아이스크림이. 그 다음에 이거는 핫도그고, 먹고 있는 아이스크림. 아마도 이게 녹지 않게, 잘 기억은 안 나는데 녹지 않게 브레드가 만들어준 그런 모자인 것 같아요. 이렇게 귀엽네요. 귀여워. 그래서 아이스크림도 스티커 꾸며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경찰관 프레첼 스티커 붙여볼게요. 자, 프레첼 경관 웃고 있네요. 무전기, 프레첼 사진이 담긴 작은 액자 스티커. 긴급하게 무전기에 말을 하면서 뛰어가고 있는 프레첼. 태권도 이런 무술 같은 걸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프레첼 경관. 급하게 뛰어가고 있는 프레첼 경관. 서류를 들고 있는 프레첼.
자랑스럽게 웃고 있는 프레첼 경관까지. 또 프레첼 건빵, 건빵은 제가 처음 본데, 건빵도 악동인가요? 이발사인가? 자, 이렇게 어디를 가리키고 있는 건빵. 가위가 있는 거 보니까 브레드 같은 이발사 같아요. 자, 건빵. 울고 있는 건빵, 훗 하고 있는 건빵, 가위를 들고 있는 건빵. 이렇게 또 꾸며봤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꽃게 과자 스티커. 꽃게 과자도 못 봤는데, 아무튼 꽃게 과자, 눈물이 그렁그렁한 꽃게 과자. 꽃게 과자 사진이 들어있는 작은 액자. 꽃게 과자의 가족, 엄마 아빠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환한 꽃게 과자. 브레드 이발소에 나오는 캐릭터들은 다 귀여워요, 기본적으로. 자, 귀여운 눈을 하고 있는 꽃게 과자. 뭐에 반한 것 같죠? 자, 그 다음 작은 스티커까지. 자, 꽃게 과자도 커플 케이크, 커플 케이크인데요. 이거는 초코 케이크인 것 같고, 자, 초코 케이크의 모습이고, 커플 케이크 이렇게 작은 사진이 든 액자도 있고, 초코 케이크이고, 초코 케이크, 딸기 케이크에 이렇게 초코 케이크가 청혼을 하는 모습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건 딸기, 이렇게 한입 베어 먹은 딸기 케이크, 셀피를 찍고 있는 딸기 케이크, 놀라는 딸기 케이크, 윙크하고 있는 딸기 케이크, 이렇게 해서 커플 케이크도 꾸며봤고요. 이번에는 컵케이크입니다. 컵케이크들, 다양한 컵케이크의 모습. 자, 브레드 이발사가 다양한 모습으로 꾸며주었죠. 컵케이크들. 자, 액자도 있고요. 다양한 모습의 귀여운 컵케이크들, 작은 컵케이크도 있고. 자, 이렇게 해서 컵케이크도 이번에는 우유 스티커네.
꾸며봤고요.
윌크가 아니고 진짜 밀크, 우유, 우유 가족인 것 같아요. 초코 우유, 딸기 우유, 그 다음에 완두 콩우유, 콩우유인 것 같죠. 얘는 주사기도 있고요. 우유 간호사인가? 자, 이렇게 있고, 얘는 우유.
여기는 흰우유, 딸기우유, 콩우유, 두유죠, 두유. 콩우유는 두유. 자, 이렇게 해서 우유들 스티커도 꾸며봤고요. 마지막 스티커로 진짜 빅 스티커, 세 번째 빅 스티커 해서 이렇게 브레드와 이발소 직원들 웰크까지 이렇게 마지막 빅 스티커 3까지 모든 스티커 꾸며봤어요. 브레드이발소 스티커 미니북 여러분께 이렇게 하나씩 붙여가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자, 다음에는 또 다른 제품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저희 토이천국 채널 구독, 좋아요, 공유, 알림 버튼 꾹 눌러주신 거 잊지 마세요.